우리나라에서 가장 크고 따뜻한 섬. 화산활동으로 만들어진 화산섬. 아름다운 자연환경으로 매년 많은 사람들이 찾는 제주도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제주도는 우리나라 남쪽에 위치하며 가장 큰 섬입니다. 제주도 본섬을 포함하여 우리나라 최남단인 마라도, 우도 등 8개의 유인도와 55개의 무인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주도는 화산 폭발로 만들어진 화산섬입니다. 점성이 작고 유동성이 큰 현무암질 용암이 분출하여 순상 화산체가 만들어졌고, 그 후 점성이 큰 용암이 분출하여 한라산 정상부의 종상화산체가 만들어졌습니다. 한라산 정상의 분화구에 물이 고여서 만들어진 화구호, 백록담. 제주도 곳곳에 소규모 화산 분출로 만들어진 기생화산, 오름. 유동성이 큰 현무암질 용암이 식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용암동굴, 만장굴과 협재굴. 다양하고 멋진 화산 지형들이 있습니다. 화산섬인 제주도의 땅은 대부분 현무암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무암은 구멍이 많고 전리가 잘 발달하여 하천이 발달하기 어렵죠. 지하로 흘러든 빗물은 해안 부근에서 솟아오르는데 이를 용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물을 쉽게 구할 수 있는 해안가에 모여 삽니다. 제주시와 서귀포시가 해안가에 위치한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죠. 제주도는 따뜻하고 비가 많이 오지만 빗물이 고이지 않는 현무암 지대라 논농사를 짓기 어려웠죠. 또한 돌투성이의 경작지에 바람까지 강해 재배 가능한 농작물의 종류에 한계가 있었고 생산량이 적어 식량이 귀했습니다. 그래서 밭농사를 주로 했고 식량 창고인 고팡을 안방 가까이에 두었죠. 또한 바람이 강한 제주도에는 이를 극복하기 위한 제주 사람들의 삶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지붕 전체를 줄로 엮었고 흙담 대신 바람이 통할 수 있는 돌담을 쌓았죠. 아무리 강한 바람이라도 돌담의 구멍들에 걸려지면서 약해지는 거죠.
오늘날 제주를 대표하는 귤은 삼국시대부터 재배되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귀한 진상품으로 여겨져서 귤이 진상되면 이를 축하하기 위해 성균관의 유생들에게 특별 과거를 열었다고 합니다. 귀한 귤이었기에 수탈에 가까운 공납으로 제주 주민들은 힘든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제주 주민들의 큰 수입원이 되었습니다. 귤 농사 수입으로 자녀를 대학까지 보낼 수 있다고 해서 대학나무라고도 부른답니다. 제주도의 인구는 약 60만 명이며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세종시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인구 순이동이 많은 곳인데요. 제주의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함께 삶을 즐기려는 사람들, 관광객 증가와 관련 산업의 발전, 국제학교, 외국인 투자 유치에 따른 이주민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기 때문이죠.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에 선정된 제주도 화산지형, 제주도의 걷기 좋은 길들을 선정하여 개발한 올레길, 매년 10월 제주의 전통 민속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탐라대전, 독특한 자연 환경만큼이나 독특한 풍습과 생활 방식으로 살아가는 제주 사람들, 제주에 사람이 살게 된 이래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제주도의 오늘. 제주도는 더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